네, 지금 중고차 아반떼 케이 쓰리 어, 이 정도 연식으로 보시면 일 점 육 엔진이 한 천삼백에서 천오백 정도 하는 시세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이 점 오 엔진이 올라갔는데도 천만 원 중반밖에 안 하는 그런 가성비가 좋은 모델이고요. 네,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성혜 팀장입니다. 저는 이 차량을 정말 영화에서 너무 많이 봤었고요. 또 이 브랜드도 너 영화에서 너무 많이 봤었는데요. 대부분의 영화가 할리우드에서 나온 그런 영화들이기 때문에 또 이런 차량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고요. 실제로도 미국에서 정말 많이 타시는 차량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국산차로 비교하면 보통 소나타급이 정도가 되겠는데요. 그 정도 급 차량보다 훨씬 더 저렴한 그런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말도 안 되게 짧은 키로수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함께 보시죠.
About you. You walked away and I waited. Spent all the days faded and wasted, fighting for space, and I hate this. Our love's wasted, our love, our love's wasted.
네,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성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도요타의 캠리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정말 잔고장도 너무나도 없고요. 제가 면허를 따기 전에도 도요타 하면 캠리 이렇게 공식처럼 느껴졌던 가장 대표적인 모델입니다. 또 미국에서 정말 많이 팔린 차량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 차량 국산차보다 더 저렴한 가격대이기 때문에 중고차로 접근하기에 정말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차량의 최초 등록일부터 한번 보실게요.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오 년 공삼월식입니다. 키로수는 사만 이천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왼쪽에 휀다 단순 교환 한 판 들어가 있고 누유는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상세 트림은 도요타 캠리 이 점 오 엑스엘이, 엘이에서 옵션을 좀 더 강화한 엑스엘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저희 썸타다가 준비한 가격은 천만 원 중반대로 준비했으니까 차량 함께 보시죠. 네, 차량 보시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차량 함께 보시죠. 일단 이 전면부의 그릴 그리고 프론트 쪽의 모습을 보시면요. 어, 좀 군더더기 없-, 없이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요. 이 흰색 도장면은 살짝 펄이 들어간 그런 모양새를 하고 있고요. 라이트의 백환성도 없이 정말 너무나도 깔끔하고 전면부의 그릴도 어, 좀 렉서스와 비슷한 그런 스핀들 그릴의 모양새를 가지고는 있지만 전혀 다른, 전혀 다른 구성의 그런 그릴입니다. 전면부에 도요타 마크가 크게 들어가 있고요. 일부의 마감이 크롬으로 이어져 있어가지고 상당히 고급스러움도 나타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라이트는 오른쪽으로 쭉 뻗은, 왼쪽으로 쭉 뻗은 그런 날카로운 라이트의 형태를 갖추고 있고요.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가 상당히 깔끔하다고 느껴지는 게 키로수가 짧아서인지 전차주분이 관리를 너무 잘 하셔서인지 아니면 그냥 안 탄 건지 잘은 모르겠지만 차량의 상태가 정말 너무나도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중고차 아반떼 케이 쓰리 어, 이 정도 연식으로 보시면 일 점 육 엔진이 한 천삼백에서 천오백 정도 하는 시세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이 점 오 엔진이 올라갔는데도 천만 원 중반밖에 안 하는 그런 가성비가 좋은 모델이고요. 아무리 일본 차가 가솔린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연비는 또 어느 정도 잘 나오는 그런 차량입니다. 어, 차량의 측면부를 보시면 정말 무난무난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소모품의 상태도 지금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휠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어, 군더더기 없는 차, 그리고 세단의 그냥 가장 플랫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첫 차로서 제가 봤을 때는 잔고장이 잘 없는 차량이 오히려 유지 비용이 더 적게 드실 것 같은데요. 그런 차량을 찾으신다라고 하시면 딱 이 차량이 제격이실 것 같아요. 바로 차량의 후면부로 가서 후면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의 후면부로 왔습니다. 후면 쪽을 보시면 어, 캠리 엑스엘이 등급의 차량이라는 저 레터링까지 들어가 있고요. 후면부에 센서 네 개까지 정상적으로 잘 장착이 되어 있고 센서의 작동 상태도 아주 특이사항 없이 잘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도요타 캠리는 전륜구동 기반의 세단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트렁크 공간을 좀 더 잘 뽑아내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어, 준대형 세단급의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 사용감이 상당히 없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의 키로수도 짧아서 주행도 거의 안 했지만 트렁크에도 짐을 많이 싣거나 어, 트렁크 짐을 실어도 그렇게 험하게 다루지 않은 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썸타다가 이 캠리를 준비한 가격은요, 천육백오십만 원, 천육백오십만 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차량의 실내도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바로 실내 보실게요. 네, 도어 쪽을 한번 보실게요. 도어 쪽에 보시면은 일단 이 플라스틱과 가죽의 마감이 군데군데 섞여 있는데 이게 위화감이 없이 상당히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사람의 피부가 잘 닿는 이런 부분들에는 또 가죽 마감을 해서 이 촉감에도 상당히 신경을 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윈도우 스위치, 사이드 미러 각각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주차 보조 시스템, 그리고 본넷 후드 열릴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풋 브레이크로 이루어져 있는 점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차량의 핸들부터 보시겠습니다. 핸들을 보시면 고급스러운 가죽 핸들로 되어 있고요. 이 가죽 핸들이 상당히 내구성이 좋아 보이는 그런 가죽으로 이용이 된 것 같이 느껴지는 게 뭐냐면 가죽이 상당히 짱짱합니다. 어느 한 부분 푹푹 눌리거나 늘어난 부분도 없고요. 어, 왼쪽에 요 리모컨 버튼, 오른쪽에 핸즈프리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 크루즈 버튼은 이렇게 하단부에 별도로 빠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올라가 있고요. 상단 위에 썬루프, 썬루프를 보시면 정상 작동 잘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부로 보실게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이 룸미러에 특이하게 시계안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어, 좀 실용적이다 라고 느낄 수 있는 측면이고요. 뒤에 블랙박스 하단부로 보시면은 아틀란 순정 내비게이션 올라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보시면 후방 카메라까지 순정 카메라이기 때문에 어, 핸들의 어, 방향에 따라서 뒤에 가이드라인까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특징은요, 미국에서 나이 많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타신다라고 해요. 딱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대목이 이런 버튼들이 좀 큼지막큼지막하고요. 글씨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누르기 정말 쉽게 이렇게 잘 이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하단부에 풀 오토 에어컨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어, 이렇게 기어 변속을 하면요, 전면부에 이 기어 변속 화면이 이렇게 딱딱 크게 나오고요. 지금 저희가 조수석 문을 열어놔서 그런데 여기에 좀 더 크게 확실하게 지금 내 차의 기어가 어디에 물려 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열선 시트, 이렇게 양쪽 열선 시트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가죽 시트는 약간의 사용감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 열도 상당히 괜찮은 게 괜히 가성비가 좋은 세단이 아닙니다. 바로 이 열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이 이 열로 왔습니다. 일본 차들은 좀 독특하게 의자들의 그냥 차량이 주행할 때 승차감과는 좀 별개로 이 시트의 착좌감이 상당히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거는 좀 일본 차들의 전반적인 특징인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 또한 상당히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열은 거의 사용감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열에 별도의 기능은 따로 없고 그냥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차량이 밖에 나가서 가격 설명 다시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차량은 잘 보셨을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도요타 캠리 차량은 정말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고요. 국산차보다 오히려 중고가는 더 저렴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성비가 좋은, 그리고 가격 대비 성능이 좋고 정숙한 차량을 찾는다, 그리고 난 화이트 바디를 원한다 라고 하시면 바로 이 차량이 제격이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천육백오십만 원, 천육백오십만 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차량의 상세 문의는 상단 위에 번호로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이상 썸타다 김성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